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운 궁중 동치미, 시원하고 넉넉하게 즐기세요. 10kg, 5kg 플러스 5kg, 든든한 구성에 대복 동치미 5kg 2개까지 10% 할인가로 더욱 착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입맛 돋우는 궁중 비법의 맛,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궁중연구소 동치미 10kg. 한복선 명인의 궁중 비법으로 탄생한 시원하고 깊은 맛을 경험하세요. 넉넉한 5kg 두 팩 구성으로 온 가족이 즐기기 충분합니다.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한복선의 궁중 비법으로 빚은 동치미 6kg 한 통을 만나보세요. 시원하고 깔끔한 국물 맛이 일품입니다. 정갈한 미색으로 입맛을 돋우는 동치미를 28,900원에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전라도 국내산 무로 담근 고운푸드 동치미. 시원하고 아삭한 맛이 일품이에요. 5kg 넉넉한 양을 할인된 가격만 6,900원에 만나보세요. 6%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선택. 1위입니다. 입안 가득 시원함이 터지는 팽현숙, 최양락의 맛있는 옛날 동치미 3kg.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즐기기 좋아요. 깊은 맛과 신선함이 가득한 동치미를 지금 합리적인 가격.